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JB 뉴스입니다. 최근 내린 기록적인 폭우로 충청권 곳곳이 큰 수해를 입은 가운데 383mm의 물폭탄이 쏟아진 보령은 비교적 피해가 적었습니다. 보령댐이 집중호우 전 미리 물을 방류해 빗물을 받을 수 있는 물그릇을 확보한 덕분이었는데요. 세계 최초로 도입된 디지털 트윈 기술까지 더해지며 댐 관리의 모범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수복 기자의 보도입니다.
폭우로 보령댐 수위가 급격히 상승합니다. 하지만 방류하지 않고 계속 물을 모아둡니다. 방류로 하류 하천이 범람해 수해가 나지 않도록 버틴 겁니다. 비가 집중된 지난 16일부터 닷새 동안 보령댐 일대에 내린 비는 383mm. 특히 16일 밤부터 이튿날 새벽까지 270mm나 되는 물폭탄이 쏟아졌지만 13시간을 버텼고 비가 조금 잦아들고 나서야 조금씩 방류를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하류 하천 범람은 없었고 보령 지역은 큰 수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이 같은 조치가 가능했던 건 집중호우 전 방류로 미리 물그릇을 확보했기 때문입니다.
보령댐 같은 경우에는 홍수기 동안에는 설계상 74m 정도를 유지하면 되는 댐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보다 더 낮게 유지하기 위해서 한 8m 정도 낮은 66m 정도까지 수위를 낮춰서 홍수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는 보령댐을 포함해 전국 다목적댐 20곳에 대한 물그릇을 확보하고 피해를 최소화했습니다. 특히 수공에서 세계 최초로 도입한 방류량에 따른 다양한 시뮬레이션을 분석하는 디지털 트윈 시스템이 피해 예방에 톡톡한 역할을 했다고 설명합니다.
현실 세계를 가상의 공간에 똑같이 복제를 해놓고 현실에 있을 법한 그런 사상들을 가상의 세계에서 미리 구현을 하고 그걸 현실 세계에 다시 반영하는 그런 시스템을.
수자원공사는 사우디아라비아 등 해외에도 해당 기술을 수출하는 성과를 거뒀다며 기후위기 시대, 폭우 등 급변하는 기상에 적극 대비한다는 전략입니다. TJB 이수복입니다.